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정다운 마음을 담은 르떼르넬 실버 커플링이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로맨틱한 프로포즈, 소중한 기념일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커플을 위한 완벽한 선택. FANSYLI 커플링 14K, 18K, 백금, 모이사나이트 반지로 특별함을 더하세요. 사이즈 조절 가능하며 놀라운 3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로맨틱한 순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눈부신 수는 커플링, 루퍼트의 눈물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8% 할인의 기회, 단돈 10,900원의 소중한 인연을 더욱 빛내세요. 아름다운 디자인과 특별한 의미를 지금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G03 커플링 18K GP 소재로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는 우정반지, 싱글반지입니다. 지금 바로 16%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당신의 손에서 더욱 빛날 거예요. 1위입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커플링, 특별한 날을 위한 완벽한 선택. 1+1 오픈 특가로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 14K 도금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30% 할인된 가격으로.